단백질,
단백질로
고등어구이, 고등어구이.
고등어구이.
네, 고등어구이 맛있을 것 같습니다.
고등어구이. 오늘 차은우 씨가 저녁 메뉴 추천은 고등어구이로 했다는 소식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올해 끝나기 전에 이루고 싶은 것은 뭘까요? 상반기는 정말 바쁘게 달려오셨죠. 이제 하반기 시작, 여름도 이제 지나갔습니다.
이루고 싶은
네.
뭘 거창하기보다 그냥 꾸준히 꾸준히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면서 꾸준히 운동하기. 그래서 이렇게 뭐든지 꾸준하다는 게 쉽지만은 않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제일 힘든 걸 수도 있고 또 그래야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니까 그래서 그래야 좀 더 당당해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해서 그냥 목표, 사소한 목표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사소하면서도 어떻게